원전주 쪽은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원전주는 이제 한국전력이나 한국 저 한전 케이피에스 요 정도 종목은 저는 어, 관심을 둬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원전관에서 한전이 굉장히 실적 악화로 인해서 한국전력이 많이 못 내려 많이 내려왔다가 지금 어, 어, 꿈틀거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한국전력을 앞으로 이제 전기 인상하는 부분이나 재무구조 개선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앞에서 지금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매집을 흔적하게 한 게 보여요. 이천이십 년도부터 어, 현재까지 어, 하단에서 박스를 그리면서 매집한 흔적이 보이기 때문에 어, 이 한국전력 같은 경우는 지금 타이밍을 굉장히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어, 중장기로 싸우시면 삼만 원은 음, 최소한 가지 않을까. 그리고 삼만 원도 돌파하고 갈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재무 개선과 어, 실적 향상이 좀 보이는 모습이 앞으로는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아, 한국전력을 관심 있게 보고요. 아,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저평가예요. 자, 한전 케이피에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우상향을 지금 음, 틀어갖고 오, 오일선이 우상향을 틀었는데, 지금 앞에서 어, 보이는 모습 차트를 보시면은 이 친구도 이천이십 년 삼월 달부터 한번 들어올렸다가 다시 지금 어, 산을 위로 한 네 개 정도 올렸다가 다시 내려오는 모습인데, 지금 어, 삼만 원 초반에서 지금 오일선을 쌍바닥을 한번 만들어주고 갈 모습을 보이는데, 예, 삼만 원 초반에서 한번 쌍바닥을 오일선을 만들어주면서 우상향을 트는 모습을 보면은, 아, 이 부분도 매집을 하고 이제 일 차 상승의 매집을 보이고 이 차 상승 한번 들어올릴 거라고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어, 지금 원전으로 관심을 봐야 될 종목은 어, 이 두 종목은 안전하게 한번 투자를 하셔도 매력이 있는 종목이다 생각을 하고요. 어, 기업 분석에서 들어가서 보시면 알겠지만 아, 프리미엄이 이 종목은 많이 붙어 있지 않아요. 지금 한, 이 원자력 관련해서 프리미엄들이 지금 많이 올라가서 붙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 삼십구 퍼센트밖에 안 붙어 있고 시총이 일조 오천억인데 그래도 어, 마진율이 약 아, 한 팔 퍼센트, 구 퍼센트 정도 나오는 회사다 보니까 아, 이번에 이 종목도 어, 매력 있는, 음, 원, 원전에서는 매력 있는 자리에 있지 않나. 그래서, 어, 한전 케이피에스, 그다음에 한국전력 이 두 가지를 원전에서는 관심 있게 봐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